대한민국 청소년의 회 뉴스 황인선 인턴 기자, 엘티 위대한 개츠비 지티, 미국 최고의 고전인 이 책의 제목에 대해 누구나 한 번쯤은 들어봤을 것이다. 호기심에 이끌려 책을 본 사람들이라면 자연스럽게 엘티 위대한 개츠비 지티의 제목과 내용에 대해 생각을 해볼 수 있다. 개츠비는 과연 위대한 인물인지, 제목을 위대한 개츠비라고 적은 작가의 의도는 무엇인지 여러 궁금증이 생길 수 있다. 이쯤에서 필자는 과연 개츠비는 위대한가에 대해 질문을 해보려 한다. 우선 개츠비라는 인물이 묘사되는 관점에 대해 알아볼 필요가 있다. 소설 속에서 개츠비는 닉 캐러웨이에 의해 묘사되는 것이 대부분이다. 그렇다면 이 책의 작가인 스콧 피츠제럴드는 왜 책의 주인공인 개츠비가 아닌 닉을 소설의 화자로 내세운 것인가? 그 이유를 추측해보면 소설의 재미를 주기 위해서 것이다. 개츠비가 소설의 화자였다면 그의 속마음은 너무나 쉽게 드러났을 것이고 그의 신비로운 느낌은 들지 않았을 확률이 높다. 독자들이 개츠비라는 인물에 대해 궁금해지고 소설 속에 더 빠져들기 위해서는 개츠비가 베일에 감싸진 비밀처럼 보여야 했을 것이다. 또한 닉 캐러웨이는 소설 속 화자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속마음이 드러나는데 그는 개츠비를 순수한 호의로 대한다. 닉의 시선에서 개츠비를 바라보는 독자들은 자연스럽게 개츠비를 긍정적으로 바라보게 된다. 특히 마지막에서 개츠비에게 당신은 그 사람들 전부를 합한 것보다 더 가치 있는 사람이라고 말함으로써 개츠비의 특별함이 강조된다. 개츠비의 특별함은 독자들에게 그를 위대하게 만드는 독특한 특성으로 다가오게 한다. 신비로운 이미지를 얻은 개츠비는 소설 속 주인공들이 한 번쯤 겪는 가슴 아픈 사랑 이야기도 겪기 때문에 더 매력적인 인물로 보이게 된다. 데이지를 잊지 못한 개츠비는 그녀가 성공한 자신을 한 번만이라도 봐주기를 바라며 매일 밤 초호화 파티를 벌인다. 이렇게 오직 한 여자를 바라보며 지고지순한 사랑을 한 개츠비는 한층 더 매력적인 인물로 보일 수밖에 없다. 그러나 중요한 점은 개츠비는 불법적인 일들로 돈을 벌어들인 것이다. 개츠비는 금주령이 시행된 천구백이십 년대에 미국에서 밀주를 공급했고 호황기인 시대적 상황을 이용해 채권 사기를 행했다.
한 여자만을 위해 재산을 쌓았더라도 불법적인 일들로 돈을 모은 것은 절대 공정하지 않다. 목적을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행한 것이 과연 옳은 것인가? 절대 그렇지 않다. 개츠비의 위대함에 의문을 가질 수 있는 지점이다. 결국 위대한 개츠비의 제목은 소설의 흥미를 높이며 화자인 닉을 통해 전해지는 이야기는 개츠비에게 신비로운 이미지를 부여했다. 그의 가슴 아픈 사랑 이야기는 한 여자를 위해 헌신적으로 사랑한 측면에서 위대하게 느껴지지만 목적 달성을 위해 불법적인 수단을 사용한 모습은 독자들에게 그의 위대함에 대한 의문을 불러일으킨다. 이렇듯 독자들은 엘티 위대한 개츠비 지티를 통해 자연스럽게 인간의 도덕적 판단의 어려움을 경험하며 선과 악이 공존하는 복잡한 측면을 고민하게 되는 것이다.